지난달 5대 은행의 가계대출 잔액 증가폭이 1년 반 만에 가장 적었습니다. 당분간 이 같은 진정세가 유지될 것이라는 전망이 많은데요. 하지만 1금융권을 통해서 받지 못한 대출을 2금융권에서 받고자 하는 수요가 몰릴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. 이동훈 기자의 보도입니다.
6월 말 기준 5대 은행의 가계대출 잔액은 689조 1천억 원으로 전달에 비해 1조 3천억 원 늘었습니다. 이는 지난해 1월 6천억 원 이후 1년 6개월 만에 가장 적은 증가폭입니다. 코로나19 사태 이후 가계대출 증가세가 진정세를 보이는 건데 이 같은 추세는 당분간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많습니다. 이달부터 시작되는 개인별 DSR 40% 제한 규제 시행에 연내 유력시되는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상까지 더해지면 가계대출 증가세가 잡힐 것이라는 겁니다. 문제는 2금융권으로의 풍선 효과입니다. 현재 보험사 같은 2금융권에서는 올해까지 DSR은 60%로 제한돼 상대적으로 느슨합니다. 연봉 4천만 원 직장인의 경우 DSR 40% 적용 시 연간 원리금 상환액은 1,600만 원을 넘을 수 없는데 2금융권으로 이동하면 이율은 높아지지만 연간 원리금 상환은 2,400만 원으로 늘어납니다. 이미 풍선 효과의 기미가 보인다는 진단도 나옵니다. 지난 1분기 은행권의 가계대출 증가액은 20조 원으로 작년에 22조 원보다 2조 원 줄었습니다. 반면 2금융권은 8조 원 증가해 1조 8천억 원 줄어든 작년에 비해 크게 늘어난 모습입니다. 무리한 빚투와 영끌에 대한 경고의 목소리가 나옵니다.
이제 얼마나 이게 금리가 빨리 올라가는 속도 문제가 있긴 한데, 우리 뭐 영끌이나 빚투 다 합쳐서 향후에 이제 이자가 올라가기 때문에.
한국은행이 사실상 금리 인상 시기를 연내로 못 박은 상황인 만큼 이자 부담에 미리 준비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. YonhapNewsTV 이동훈입니다.